방송 시작한다. 자, 오늘은 네, 잠깐만 일로 와. 자, 오늘은 탈출맵을 할 겁니다. 스폰이 여기에 내려옵니다. 양팔 아! 응? 아래층은 그부터 보고 오세요.
나 여자 목소리로 해야지.
아, 하지마 그딴 거. 여기부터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, 멘지초코입니다. 저희 첫 작이고요. <laughs> 제목 모팔묘와 폴로냐와 에나 일기 1인용에서 3인용 롤 블록 부수기 X맵 밑에 쉬우니까 게임모드 안 쓰기 스토리 잘 진행해 주시고 표지판 꼭 다 읽으세요. 점프맵은 별로 없습니다. 거의 스토리맵입니다.
그냥 장가.
당연히 올라가 주세요. 여기 2층으로.
그냥 침대에서 설치한 기도.
스토리 읽고 오세요. 제작자가 심심해서 설치해둔 기록. 키고 싶어지죠?
얘는 왜 알고
아, 네.
설치할까?
죄송합니다.
왜 내가 될까?
아, 거기 왜 가, 지금?
응?
여기야, 여기.
그래? 어?
스토리, 어느 날 우리나라에 이상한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다. 그거를 폴리오마라고 지었고, 그 전염성은 별로였지만 아주 최악의 병이며 큰 고통을 느끼며, 잠시만. 느끼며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다. 난 그 전염병을 연구하다 누구한테 납치되었다.
응, 검은색이야.
여긴 어디지? 왜 날 납치한 거지? 가자.
여기 양털이.
아, 그거 내가 설치한 거야.
그래.
여기 도대체 어디일까? 왜 내가 납치됐을까? 그 전염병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하다.
상자다.
왜냐하면 이것은 전염병이 걸린 사람들을 갇혀 있는 곳이다. 감염이 걸리지 않도록 갑옷을 입자. 잠깐만.
<laughs>
칼, 가자, 다 내 거.
알케다.
좀 주고.
응.
세 개, 세 개야. 생각보다 깨끗하다. 하지만 비비린내가 너무 심한 것 같다.
응. 어?
어떤 아이의 일기이다.
어.
2월 11일 엄마가 병원에 날 데려가셨다. 의사 선생님이 뭐라 뭐라 그러시는데 엄마는 계속 눈물을 흘리셨다. 왜일까? 난 건강한데. 여긴 또 뭐야? 가자.
아, 앞에 안 보여.
어? 여기다.
탈출맵 좀 해본 사람. 디디. 이런 곳이 있었나?
곡괭이다.
야, 내놔! 야, 내놓으라고! 내놓으라고! 죽기 전에 내놔.
안 내다녀.
돌곡괭이. 곡괭이다. 또, 아니, 여기다. 아, 진짜, 혼자서 하지 말라고. 좀. 여기다 보관해 두는 것 같다. 2월 13일. 엄마가 이걸 나 데려오셨다. 그리고 넌 여기다가 혼자 두고 혼자 가버리셨다. 엄마. 여기서 저 일기 주인이 일기를 쓴 듯하다. 여기 누가 다이아몬드로 둔 거지? 수상합니다. 좀 처리하겠습니다. <coughs> 좀 눕자.
뭐라도 있다면 말해줘.
야, 너무 힘들다. 없는 것 같아.
여기 밑에도 캐야 되는 거 아니야?
밖에 있다 누가 피를 흘리며 간 것 같아. 아, 철곡갱이 없는데?
것 같아.
아, 나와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점프해봐. 옆으로 좀 가봐. 야, 공포다. 야, 그냥, 이제 5분.
내가 엄마.